안녕하세요. 대리운전을 이용하시고 월 단위 후불로 결제하실 때 22% 절감되는 법인 대리운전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법인 대리운전이란 법인 사업체를 위한 특별 서비스로 회사 임직원님의 일과 혹은 일과 후 회사 업무의 원활한 활동을 위하여 필요한 운전기사를 신속하게 보내드리는 서비스로서 월 단위 후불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법인 대리운전은 고객 접대 후에 발생되는 대리운전 서비스, 출퇴근기사, 골프장 운행, 출장 업무를 위한 일일기사, 차량 탁송, 공항 픽업 등 운전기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언제든지 즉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법인 대리운전은 월 단위 후불 결제로 현금 결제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으며 대금 청구 시 이용내역서 발행으로 효율적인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대리운전업체로부터 대리운전 용역을 제공받고 교부받은 세금 계산서의 매입세액은 공제되지 않으므로 부가세 없는 카드 결제나 지출증빙 현금 영수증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저희 부자 법인 대리운전을 이용하시면 부가세 10% 공제 혜택, 이용 금액 10% 할인 혜택, 카드 결제나 현금 결제 시 발생되는 부가세 2% 혜택, 모두 22%가 절감되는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17년 경력의 저희 부자법인 대리운전 이용 문의는 1666-4747이나 1644-8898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담당 직통전화는 010-2312-8898입니다. 감사합니다.